드디어 4년여 만에 기준금리가 0.25% 인하되어 4.75%로 발표되었습니다. 지난해 7월까지 급등하다가 지금까지 10개월간 5%를 유지해오던 금리 동결에 종지부가 찍힌 것입니다. 맥클렘 중앙은행 총재는 물가 상승률 둔화로 금리 인하를 결정하게 되었다고 밝히며 추후 추가 인하 가능성에 대해서도 시사했습니다. 지난 31일 연방통계청은 올 1분기에 국내 총생산 성장률이 0.4%를 기록했다고 발표했으며, 이는 정부가 애초 예상했던 경제 성장률에 미치지 못한다고 평가되면서 이번 금리 발표를 앞두고 대부분의 경제 전문가들은 중앙은행이 금리 인하를 더 이상은 미룰 수 없다고 예측해왔습니다. 이번 금리 인하는 경제 상황 및 모기지, 부동산 시장의 향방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. 한편 캐나다 주요 언론에서는 금리 인하 소식 이전에 토론토 및 밴쿠버의 부동산 시장이 다시 활기를 띠어가고 있다고 전했는데요. 당시 고금리 압박 속에 관망세가 지속되던 현장의 분위기와는 다소 온도차가 있는 전망이라 평가되기도 했습니다. 다음 주 캐나다 뉴스 9에서는 부동산 전문가와 함께 금리 인하로 이어지는 효과 및 캐나다 부동산 소식들을 좀 더 심도 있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